로고스 이월 성찬 준비를 위한 월요일 묵상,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나의 자녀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쓰는 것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죄를 짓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누가 죄를 짓더라도 아버지 앞에서 변호해 주시는 분이 우리에게 계시는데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시니 우리 죄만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월 한 달을 하나님께 드리며 성찬을 준비하는 여러분들과 오늘의 말씀을 나눕니다. 사도 요한은 믿음의 공동체에게 이런 마음을 표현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쓰는 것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죄를 짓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자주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고 게을러지기도 하며 선한 것보다는 욕심을 부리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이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 가운데 하나가 자신의 연약함을 진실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제대로 된 믿음의 삶을 위해서라도 나의 죄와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지난 한 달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내가 솔직하게 죄를 인정해야 하는 것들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내어놓고 용서를 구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용서를 구합시다. 그리고 그 깨끗한 마음으로 다시 한 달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손길이 당신의 손을 꼭 잡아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